법성원융무이상 제법부동불내정 무명무상절일체 증지소지비여경 진성심심극미묘 불수차성수연성 일중일체다중일 일즉일체다즉일 일미진중암시버 일체진중여교시 무량원겁즉일념 일념즉시 무량겁 구세십세 오상즉 잉불잡난 격별성 초발심시변정가 생사열반상공허 이사명연 무분별 십불보연대인경 능인해인 삼매중 혼출여의 부사의 우보익생만하고 중생수기득이익시고행자 환본제 파식망상필부득 무연선교차겨의 기가수분 득자량이다라니 무진보 장엄법계실보전 궁자실체 중도상 불해부동 명의불.
시방삼세 부처님과 84,000 금법보화보살 성품스님 내게 지성기비하옵나니 자비하신 원력으로 애굽여 살펴주옵소서. 저희들이 참된 성도 흥지없고 문명 속에 뛰어들어 안하고 죽는 물결 따라 빛과 소리 물이 들고 심술궂고 욕심내어 온갖 번뇌 사스며 보고 듣고 맛봄으로 한량없는 죄를 지어 잘못된 길 갈팡질팡 생사고이 헤매면서 나와 남을 집착하고 그런 길만 찾아다녀 여러 생애지현업장 크고 작은 만헌물 삼보전내 원력이라. 일심참매하옵나니 바라옵건대 부처님이 이끄시고 보살님 내 살피옵서 고통받아 헤어나서 열반은 더 가사이다. 이 세상의 명과 복을 길이 길이 창생하고 넌 세상 불법지에 무럭무럭 자라나서 날정마다 좋은 국호 밝은 서성 만나오며 바른 신심 굳게 세고 하이로서 출가하야 기와 눈이 종명하고 말과 뜻이 진실하며 세상 일에 물 안 들고 청정금행 닦고 닦아 서리같이 엄한개울 불끝인들 법하리까 점잖으신 그동으로 모든 생명 사랑하여 이내 목숨 버리어도 지성으로 보하리 삼재 팔랍 만나장고 불법인연구족하여 반야지에 드러나고 보살마음 경고하여 제불정법 잘 배워서 대성진리 깨달은 지옥바람밀행을 닦아 성기급 뛰어넘고 곳곳마다 설법으로 천금만금의 심금고마곤중을 항복받고 삼보를 배사올지 시방제불 섬기는 일 잠깐인들 시오리까. 온갖 법문 다 배워서 모다 통달하오거든 복과지에 함께 늘어 무량중생제도하며 여섯 가지 신동없고 무생법인 이룬지에 관음보살 대자비로 시방법계 다니면서 보현보살 행원으로 많은 중생근지올지 여러 갈래 몸을 아껴 인묘법문연설하고 지옥악이 나쁜 고생광명놓고 신통보현의 모양을 보는 인난의 이름을 듣는 이는 우리 마음 모두 내어 아윤의 굴을 벗어나 대화탕지요 끓는 물은 감로수로 변해지고 금수도산 날생 칼날 연꽃으로 하여서 고통받던 저중생들 극락세계 왕생하면 하는 새와 기는 짐승 원수 맺고 빚진인들 가정고통 벗어나서 복락 누려지다 모든 질병들 적에는 약불되어 치료하고 흉년드는 세상에는 살이 되어 구제하되 여러 중생리 간일 한가진들 배오리가 천금만금 내려오던 원수거나 진난이나 이 세상 근속들도 누구누구 할 것 없이 열피였던 내정 금고 삼계고에 피어나서 시방세계 중생들이 모다 승불나사이다. 허공거치의 사원들이 내 소원다하리가. 무정들도 무정들도 일체종지 이루지다.